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새롭게 출시한 플라즈마 FTR이라는 카트바디인데요. R 시리즈 최초로 레전드 등급으로 출시된 카트바디입니다. 그리고 부스터 충전량을 보면 1100, 그리고 드리프트 1010, 가속력 1224입니다. 일단 이 성능치만 대충 봐도 지금까지 나왔던 카트바디들이랑 비교하면 정말 엄청 더 좋은 성능이라고 보실 수 있죠. 이 카트바디 오늘 여러분들과 감속, 안정성, 그리고 멀티플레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출발 부스터 보소. 133, 131, 129, 129, 129, 131. 감속 같은 경우에는 120 후반부터 130 초반까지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안정성 접지력 테스트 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게이지 충전량 개사기다. 오, 접지력 안정성 지금 매우 좋아 보이죠? 오, 좋아 보이는데 매우? 감속도 평타치고 접지력 안정성 이 정도면은 오, 매우 좋아요. 오, 좋아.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리오 다운힐 만나보고 그 다음 공방 가볼게요.
가자!
지금까지는 안정성하고 접지력이 괜찮아 보였는데 과연 천막 구간에서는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막 구간에서도 안정성과 접지력은 매우 좋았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멀티방으로 한번 가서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네, 멀티방으로 왔습니다. 과연 이 플라즈마는 어느 정도까지 보여줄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초반 출발 부스터는 R 시리즈 모두 다 빠른 것 같아. 뭐 이 친구도 제가 나중에 초반 출발 부스터를 측정을 좀 해보겠지만 과연 이 친구가 그때 뭐 또 1대장이 될지는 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카트바디의 장점은 순 붙일 때 가속력이 정말 좋다. 야, 근데 얘는 확실하게 부스터가 잘 차는 대신 짧다. 그게 단점이야. 근데 제가 오늘 이 카트바디를 조금씩 타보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초보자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카트바디인 것 같아요. 초보자들이 부스터를 채우기 워낙 힘들어하니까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에게 맞춤형 카트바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 카트바디 얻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디스오더를 하시면 돼요.
디스오더 상자로 얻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카트라이더 공지사항을 또 봐주시면 아주 또 감사할 것 같아요. 지금 뭐 이 방에 뭐 파라곤, 뭐 백기사 뭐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일단 몸싸움은 밀리는 걸로 하고, 지금 충분히 비빌 수 있죠? 이 카트바디로. 막아. 오. 아, 자, 지금 파라곤 백기사 사이에 꼈어요. 야야야, 팀 킬 개오바지. 와, 이거 잘하면 잡겠는데? 바로 죽여주고요. 자, 이런 카트바디. 백기사랑도 충분히 비빌 수 있죠? 자, 이렇게 첫 판을 마무리합니다. 가자. 이번 트랙은 동화다오와 콩나무죠. 이 트랙은 인기랜덤 노멀 맵에 있는 트랙인데, 이 트랙 저도 많이 해보지 않았거든요? 달려보겠습니다. 자, 인기랜덤 노멀을 안 하는데 지금 제가 패치되고 나서 지금 들어온 거거든요? 정기점검이라고 해야 되나? 여튼 그거 끝나고 들어와가지고 지금 카트라이더에 방이 많이 없어요. 야, 근데 개충이 그냥 보면 볼수록 너무 좋고 이 카트바디가 이게 딱 붙어가는 그런 감 있잖아. 요런 게 괜찮은 것 같아. 자, 저 공방에서도 이 정도면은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뭐 따라오는 사람이 없어. 자, 뉴커팅 살짝 해도 부스터 차주고. 야, 이거는 진짜 카트라이더를 잘 안 하시거나 아니면은 부스터를 잘 못 채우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카트바디들 중 하나. 내려오면서 뉴커팅 살짝 해주고 차고 이렇게 또 찰 것 같다. 아, 뭐 물론 이 카트바디가 GU엔진보다 좋다, 그리고 X엔진보다 좋다라고는 여러분들에게 말은 못해드리겠지만 그래도 이 카트바디 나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딱 그 정도야. 소장의 가치는 매우 있죠. 무료로 뿌리니까. 근데 다만 디스오더가 확률이 진짜 쓰레기일 수도 있거든요. 진짜 디스오더는 난 지금까지 확률이 좋았던 적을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자, 또 이렇게 1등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가자 이.
이번 트랙 빌리지 만리장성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 초반 출발 부스터부터 일단 아주 좋고. 지금 뒤에 분이 좀 하시는 분이거든? 와, 근데 이 카트바디는 순부 잘 써야겠다. R 시리즈들이 다 똑같지만 순부 칠 때 카트바디가 너무 빨라져가지고 그때 컨트롤하는 게 좀 많이 어렵긴 해. 어우, 빡세, 빡세. 오, 기록 괜찮은데? 일단 이 카트바디가 이번에 등장했기 때문에 이 카트바디로 또 여러가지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고. 난 이거 엄청 좋은 것 같아. 쓸만한 것 같아, R 시리즈. R 시리즈들도 뭔가 계속 나오면 나올수록 진화해가는 것 같아, 카트바디가. 자, 이렇게 1등으로 마무리합니다.
가자 이.
이번 트랙 네모 산타의 비밀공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편하네. 이 FT가 나왔다는 거는 PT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PT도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PT는 다음 주에 나오려나? 그 카트바디도 진짜 좋은데? 아, 큰일났다, 야, 이거. 카트바디의 장점이 서로 바뀐 거거든요? 뭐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는 게이지 충전량이 좋다면 PT 같은 경우에는 부스터 지속기간이 좋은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나오면은 또 이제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아, 이 카트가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이랑 이 카트가 좋다 하시는 분들이랑. 야, 그리고 얘는 기록도 잘 나온다.
와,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초보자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아. 자, 오늘의 플라즈마 FT-R 만나봤습니다.
졌어.
오늘의 영상 플라즈마 FT-R 만나봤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